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국가유공자나 참전유공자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위탁병원이 발표되었습니다. 팔월 달에 비해서 구월 달은 신규로 위탁병원이 오십이 개가 더 늘어났고 해지는 세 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위탁병원은 팔백십팔 개입니다. 많은 분들이 위탁병원을 잘 활용하시는 분도 있는가 하면 아직까지 위탁병원을 활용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생각 외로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보훈병원을 가시게 되면 대부분 전액 무료이지만 일반 위탁병원은 또 등급에 따라 차이가 나고 구법에 적용되느냐 신법에 적용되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나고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 참전유공자, 무공영예수당을 또 받고 계시는 분들 각각 대상별로 할인율이 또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칠 급 같은 경우는 구법을 적용받고 계시는 분들은 위탁병원이 전액 국비 진료가 되지만 물론 비급여 항목 중에서 초음파나 엠알아이는 제외하고 나머지 또 비급여 항목은 본인이 부담을 하셔야 되지만 일반적인 건강보험으로 가능한 내용들은 다 국비 처리가 됩니다. 그러나 신법에 의하면 칠 급은 십 퍼센트 본인 부담금이 있는데 모든 항목에 대한 십 퍼센트 부담금이 아니라 칠 급을 받을 때 어떤 질병으로 칠 급을 판정받았느냐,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본인 상위처가 어떤 부위냐 따라서 그 상위처는 국비 진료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상위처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십 퍼센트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일 급부터 육 급 삼 항까지는 상위처가 되었든 비상위처가 되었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국비 진료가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기준으로 종합병원이 팔십칠 개가 있다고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각각 종합병원 위치와 몇 개의 진료과 몇 개의 병실이 있는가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지금 위탁병원 중에서 종합병원이 많습니다. 여기에는 팔십칠 개로 되어 있지만 인천에 있는 유비스 병원이 추가되면서 팔십팔 개라고 제가 영상을 설명을 드렸고, 칠월 일일 기준으로는 이렇게 위탁병원 칠백삼십구 개 중에서 대학병원이 열 개 있다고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정말 대학병원도 많습니다. 위탁병원으로 이용할 수 있는 대학병원 열 개에 종합병원이 팔십팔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위탁병원들 활용을 잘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삼 차 의료기관인 상급종합병원 또한 한 개가 있습니다. 강원도에 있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삼 차 의료기관인 상급종합병원입니다. 이렇듯 국가보훈부에서는 상급종합병원부터 시작해서 대학병원, 종합병원, 또 병원, 의원까지 해서 매월 위탁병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현재 팔백십팔 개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신규로 오십이 개가 추가로 등록된 내용과 해지가 세 개가 되었는데 어떤 병원들이 해지가 되었는지 이 내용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탁병원과 관련된 자료 출처는 국가보훈부 보훈의료혁신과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위탁병원 신규와 해지 현황을 보시게 되면 관할이 어딘지, 요양기관명, 종별, 계약 시작일은 신규로 된 내용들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 계약 종료일은 이천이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이 년 단위로 계약을 하기 때문에 본인 지역에 있는 위탁병원이 영원히 위탁병원일 수도 있지만 또 이 년 후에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본인들이 알고 계시는 위탁병원을 가시게 되면 접수과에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위탁병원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해지가 되어버렸는지, 해지가 되어버렸다 그러면 당연히 그 병원을 이용을 하시면 안 되겠죠. 왜 그런가 하면 위탁병원일 때는 할인 혜택을 받고 또 국비로 무료로 진료가 가능하지만 위탁병원에서 해지가 됐을 경우에는 모두 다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국가유공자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 그러니까 의료보험을 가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의료보험이 없는 상태에서 위탁병원이 아닌 일반 병원을 가시게 되면 모든 의료비용을 본인 부담으로 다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꼭 국가유공자이신 분들은 위탁병원을 찾아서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소가 나와 있고 상세 주소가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을 제가 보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너무 글씨가 작기 때문에 상세 주소는 제외하고 이렇게 어떤 지역에 있는 주소와 요양기관명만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위탁병원 신규 해지 현황, 이 첫 번째는 강원도 원주시에 있는 탑정형외과의원입니다. 다음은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안정효 내과의원, 춘천시에 있는 요양병원인데 춘천시 노인전문병원이 새로 신규로 등록되었습니다. 춘천시에 있는 하나큐 치과의원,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서울탑 재활의학과의원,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연세내과의원, 경기도 안양시에 있는 안양더샘찬 정형외과의원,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센트럴 제일안과의원, 경기도 평택시에 있는 하나의원, 서울시 강서구에 있는 강서 이편한 치과의원, 서울시 강서구에 있는 연세 든든 내과의원, 서울시 마포구에 있는 랩 이비인후과의원, 서울시 서대문구 연세 장안과의원, 서울시 송파구 열린 성모 이비인후과의원, 서울시 양천구에 있는 서울선 정형외과의원, 서울시 영등포구에 있는 영등포 열린의원, 서울시 은평구에 있는 연세 큰숲 내과의원, 서울시 중랑구에 있는 권이비인후과의원, 인천시 동구에 있는 동인천 내과의원, 대전시 동구에 있는 나상현 정형외과의원, 대전시 서구에 있는 대전 참사랑 요양병원, 대전시 서구에 있는 백세 성모 정형외과의원, 충남 금산군에 있는 하나치과의원, 충남 부여군에 있는 부여이비인후과의원, 충북 영동군에 있는 서울 더 편한 치과의원, 충북 음성군에 있는 서울연합의원, 경북 칠곡군에 있는 구구팔팔 정형외과의원, 대구 달서구에 있는 비엔 비뇨의학과의원, 대구 달성군에 있는 구지척 엔본 신경외과의원, 대구 서구 경대 믿음 정형외과의원, 대구 수성구에 있는 우리 삼성 안과의원, 광주시 서구 상무탑 정형외과의원, 전남 목포시에 있는 동서재활의학과의원, 전남 목포시 서울안과의원, 전남 무안군에 있는 한국신경외과의원, 전남 여수시 밝은 여수안과의원, 전남 영광군에 있는 보금내과의원, 전남 완도군에 있는 임태진 내과의원, 전남 함평군에 있는 하나로 플란트 치과의원, 전남 해남군에 있는 서울탑 마취통증의학과의원, 전남 화순군에 있는 전남제일요양병원, 전남 화순군에 있는 화순 튼튼 마취통증의학과의원, 경북 김제시에 있는 양춘호 치과의원, 경북 완주군에 있는 삼봉이 치과의원, 전북 익산시에 있는 이기훈 내과의원, 전북 임실군에 있는 다사랑의원, 경남 밀양시에 있는 우안과의원, 경남 함안군에 있는 보람가정의학과의원, 부산 기장군에 있는 바르다 마취총증의학과의원, 부산 동래구에 있는 윤재웅 신경외과의원, 부산 동래구에 있는 청춘안과의원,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 센텀 소중한 눈 안과의원, 그리고 이제 세 개는 해지가 되었습니다. 지금 불러드리는 세 개의 의원은 해지가 된 내용입니다. 혹시라도 기존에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이 세 개의 의원이 해지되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해지된 줄 모르고 이용을 하실 경우에는 많은 본인 부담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해지. 서울시 중구에 있는 센트럴 성모 정형외과 의원, 경기도 부천시에 있는 연세탑 내과의원, 전북 전주시에 있는 우리마디의원, 이 세 개의 의원은 해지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이었는데 일찍 해지가 되어버렸네요. 그리고 인천에 있는 것도 이천이십육 년까지인데 일찍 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슨 이유에서 해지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들 잘 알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국가유공자나 참전유공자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위탁병원이 팔백십팔 개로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는데 이번 달에 특히 신규로 오십이 개가 늘어났고 해지가 세 개가 되는 바람에 전체적인 증가 개수는 마흔아홉 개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팔백십팔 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